밥 좀 많이 드릴까?
아, 예, 많이 주세요. 아, 너무 많이 주셨는데.
없어요.
<laughs> 너무 맛있습니다. 1인 9,000원에 너무 잘 나오네요.
응. 엄마 봤다.
요새 엄마도 이렇게 못하는데요. <laughs> 아니요, 맞습니다.
뭐 더 줄까, 요거 더 줄까?
아니요, 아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많아가지고 괜찮습니다. <laughs> 괜찮습니다. 진짜 지금 같아서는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근데 또 저녁 먹겠지 뭐. 자, 현재 시간 오전 8시 36분. 아, 자, 아침 식사하러 가자. 자, 부산 자갈치 시장 도착했고, 내가 사랑하는 유튜브 맛사장 형님께서 예전에 유튜버 택제이도 뭐 발견하지 못한 곳이라고 식당을 하나 올리셨는데 가격 대비 음식이 너무 잘 나오던데, 그리고 아침 식사도 가능하고 해서 오늘 왔지. 아, 자갈치 오니까 좋네. 부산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자갈치. 이 자갈치 신동아 시장 저기 보이네. 저 지하로 들어가자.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? 저 아닌 것 같아. 이쪽이다. 아, 아침 식사 가능한 곳 잘 없는데, 아, 여기서 아침 식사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. 건어물 상가 간판 지하로 가면 되겠다. 아, 내려가 보자. 내려오니까 담양식당 있고 포항식당 있네. 내가 갈 식당은 담양식당. 아, 안녕하세요. 정식 얼마예요?
9,000원.
아, 그럼 9,000원 하나 주세요. 아, 이모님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. 김. 아, 너무 좋아. 엄청 많은데 김. 와, 엄청 많다.
밥 좀 많이 드릴까?
아, 예, 많이 주세요. 아, 너무 많이 주셨는데. <laughs> 진짜 많이 주셨네. 아, 물 숭늉은 셀프네. 오, 숭늉. 오, 숭늉 제대로네. 와. 와, 계속 나오고 있다. 너무 잘 나오네. 이게 9,000원이다. 1인도 되고 대박. 아, 미쳤다. 국그릇에 엄청 담으셨다. 계란 후라이하고, 와, 김치국물 간장, 고등어 무조림, 애기 배추무침, 와, 미역국 국이 있는데 또 국이 나왔다. 와, 된장찌개, 두부하고 애호박하고 조개도 들었고, 갈치구이 새토막, 전구지 무침, 와, 내 사랑 잡채, 숙주무침, 배추김치. 내가 퍼온 숭늉 맛있게 먹어보자. 와, 씨, 장난 아니네. 아, 일단 된장찌개. 와. 감칠맛 좋고 구수한 된장찌개네. 아, 조개 딱 들어있다고 그래도 시원한 맛도 좋네. 와, 계란 살짝 반숙. 와, 너무 좋은데? 위를 보호해줘야 되니까 한 방에. 너무 잘 끓여주셨다. 고등어 조림 양념하고 무하고 이렇게 다 밥에 살짝 해가지고 이거지 뭐. 와, 뭐 다른 거 있나? 와, 진하다. 적당한 걸쭉함에다가, 와, 진하니까, 와, 이놈 밥도둑이네. 된장찌개도 그렇고 고등어 조림도 그렇고 다 진하네. 간이 있어. 잡채 왜 이렇게 듬뿍 주셨노? 와, 아, 잡채
없어요.
너무 맛있습니다. 1인 9,000원에 너무 잘 나오네요.
<laughs> 응.
1인도 되고.
엄마 봤다.
요새 엄마도 이렇게 못하는데요. <laughs>
<laughs> 집에서 이래 하기 힘들어요.
그러니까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여기 몇 년 됐어요?
오래되지?
오래됐어요. 지금 밥에 딱 해가지고 간장 찍어서. 아, 미역국. 아, 오늘 내 생일이네. 아, 된장찌개가 미역국 두 개 나오니까 너무 좋네.
그냥 기본 미역국인데 맛있어. 진정한 부산 이모님들의 손맛이다. 전구지 무침. 아, 전구지 무침 보니까 국밥이 땡기네. 아우, 간 세다. 밥이 계속 들어가는 간이다. 아, 애기 배추 무침. 아, 저 뒤에는 꼼장어집도 있고, 다음에 옆에 식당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. 갈치구이도 먹어주고. 오, 감사합니다. 와, 두루치기 주시네. 아, 안 그래도 많은데. 아, 뼈만 나왔다. 아, 인심 한가득하시다, 진짜. 와, 갈치 대박 한 방에. 와. 고소해, 고소해. 너무 잘 구워졌어. 소금도 잘 뿌려주셨네. 이게 안 그래도 많은데 두루치기까지 주시다니. 와, 미친 거 아이가, 진짜. 쩐다, 쩔어. 아, 매콤해. 방금 만들어주셔서 딱 맛있다. 와. 이 구성도 가격대에 만족스럽지만 고기 딱 나오면 너무 좋겠다 생각했었는데, 사장님이 텔레파시 받으셨나 보다. 와, 이거 먹으면 진짜 든든하겠다. 양 적게 주시는 여성분들은 와, 다 못 먹는다. 절대 못 먹는다. 두 장씩 다 먹어야 된다. 와, 고추무침 딱 넣어가지고. 아, 배추김치를 안 먹어봤네. 김치 괜찮네. 와, 진짜 한번 먹다 죽어봐라, 이런 느낌이다. 와, 안 그러면 이렇게 주실 리가 없다. 사장님 오늘 먹다가 죽겠습니다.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나. 와, 영업시간이 어떻게 되지? 여쭤봐야 되겠다. 갈치구이. 와. 나하고 밥 먹으면 갈치구이 편하게 먹을 수 있지. 뼈 제외하고 딱 이렇게 나오잖아. 아, 이 자갈치 치안 식당에서 이러니까 와, 행복하다, 행복해. 아, 여러분 아침 식사도 되니까 이 주변에 일하는 상인분들 많이 오셔서 식사하겠다. 사장님, 여기 영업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해요?
2시 반 되면 끝나고 오후에 오전에는 한 7시 되면 다 돼.
예, 아, 예. 쉬는 날은요? 쉬는 날.
쉬는 날은 둘째 화요일 날, 넷째 화요일.
아. 와, 아침 7시부터 하구나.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문을 여시네. 아, 와이프가 이 영상 보면 싫어하겠다. 니가 맛있는 거 먹었냐고. 진짜 와이프 이렇게 나오는 백반집 진짜 좋아하는데. 가격도 좋고 많이 나오고 얼마나 좋나. 아, 또 갈치. 아, 아유, 이모님도 바쁘시다. 점심 때 되면 더 바쁠 것 같은데. 한 가지 음식을 진짜 수북하게 주시네. 음식 하나하나를 담을 때 조금 담아주시는 게 아니라 많이 담아주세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
물 더 줄까, 들어?
아, 네, 맞습니다.
조금 더 줄까?
아니, 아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많아가지고 괜찮습니다. <laughs> 괜찮습니다. <laughs> 너무 맛있네요, 사장님. <laughs> 아, 진짜 진심 김 다 못 먹겠다. 와, 김에 부추김치 딱 올려가지고 바로 간장에 딱 찍어서. 와, 이게 제일 맛있네. 여기 자갈치 시장이니까 이거 먹고 나서 또 소화시킬 겸 구경하면 재밌지.
잡채 더 갖다 드릴까요? 좀 얼마 더 갖다 드릴까요? 됐어요. 예.
아, 나는 진짜 지하에서 살아야 되나? 왜 이렇게 지하 식당에서 먹는 게 왜 이렇게 행복하고 너무 좋지? 느낌이 같아서 그런가? 응? 아, 숭늉. 아, 숭늉 구수구수구수해. 제육양념이 아까워서 남은 제육양념 비벼서 먹지. 요렇게 해가지고 김에 싸먹으면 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지. 극락이지. 아, 좋아요. 아, 많이 먹은 상태인데 씨, 입맛을 다시 딱 올려가. 아. 고기 하나 있었네. 그래서 고기 득템, 고기 득템. 아, 제우하고 된장찌개는 국물 아이가. 현금 드릴 건데 원래 카드도 돼요? 아, 잘 먹었습니다. 건강하시오. 예. 아, 너무 잘 먹었네. 와, 씨. 진짜 지금 같아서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근데 또 저녁 먹겠지 뭐. 아, 시장 좀 구경하다가 들어가자. 배 터져, 배 터져. 죽겠다, 죽겠어. 아, 우리 아버지가 진짜 좋아하겠네. 우리 아버지 자갈치 좋아하잖아.